나도 너무 궁금하다.
씹는 느낌이 문어랑 어 똑같아.
고기 같지? 응. 문어가 있어가지고 문어도 한번 해본 거고 이걸 먼저 먹어볼까?
이거 먹어봐야지.
와, 이건 술안주다. 와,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너무 고급스러운 요리잖아. 요리.
와, 너무 건강하다.
약간 그 해파리 같은 거 먹을 때 그런 식감.
네.
아, 아 약간의 오도독도 있으면서 식감이 이놈이 문어인지 저놈이 문어인지 모르겠어.
음. 음.
이 버섯이 말이에요. 예로부터 진시황 알지? 진시황.
네.
진시몬 말고 진시황. 진시황. 그다음에 네로, 어, 나폴레옹, 영조대왕. 그러니까 장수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찾아서 챙겨서 드셨던 대표 제철 식재료.
아, 표고버섯이.
그러니까 구월에서 시월에 나는 이 제철 이 표고버섯은 보약.
아, 그래, 맞아.
보약 같은 친구지. 음.
제철 음식이 진짜 약이라니까?